제헌절인 오늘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장맛비가, 일부 중부 내륙 지역에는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제주도는 오후부터, 전라도와 경상남도는 밤부터 비가 내리겠고 중부 내륙 지역은 오후 한때 소나기가 예상되는데요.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에 구름이 많은 가운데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지역은 오후 한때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제주도는 제주 남쪽 해상에서 북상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오후부터 비가 오겠고 밤부터 전라도와 경상남도까지 확대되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지역은 더위가 주춤하겠지만 그 밖의 지역은 한낮 기온이 30도를 웃돌면서 덥겠습니다. 한편 오늘 소나기나 장맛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천둥과 번개가 칠 수 있겠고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겠는데요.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장맛비는 목요일에 충청 이남지방까지 확대되겠고 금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더위 걱정은 없겠지만 비 소식이 없는 중북부 지역은 한낮 기온이 30도를 웃돌겠습니다. 여름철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금요일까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다소 많은 양의 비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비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